존경하는 한국 CBMC 회원 여러분, 그리고 전국 각지 현장에서 쉬지 않고 헌신하는 우리 연합회장님들과 지회장님들, 어, 이렇게 먼 길 오시느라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 이 년 동안 혼신을 다해서 사역해 주신 우리, 어, 최범철 회장님 노고에 깊은, 어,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또한, 어, 기도와 액션으로 우리 씨비엠씨를 이끌어 오신 역대 명예회장님들, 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어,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한없이 부족합니다. 주님의 도움 없이는 그 어느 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특별한 사명을 지닌 씨비엠씨의 이십일 대 중앙회장으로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어, 저는 이 부르심에, 어, 온전히, 어, 순종하는 마음으로 모든 회원님들을 위해서 겸손히 앞으로 이 년 동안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제가 돌이켜보면 저희가 미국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국에 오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렇게 궁금한 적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회장이 되고 보니까, 어, 아마 주님께서 지난 십 년 동안 저를 잘 훈련시켜서 씨비엠씨의 이 막강한, 어, 책임을 맡기시려고 그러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순간 깨닫게 됩니다. 어, 앞으로 이 년 동안, 어, 하나님께서 이미 주, 이 거룩한 사명을 주신 이 CBMC, 이 거룩한 씨비엠씨를 주님 보시기에 정말 더욱더 위대한 공동체로 만들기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십 주년 동안, 아, 지난, 어, 십 주 동안 제 처와 함께 오산리 기도원을 찾았습니다. 주말마다. 그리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어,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주님께서 저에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을 바탕으로, 어, 일터에서 복음을 전파하라, 이 본질적인 것에 치중하라고 이렇게 음성을 주셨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천십육 년 사역 주제를, 어, 삼았습니다. 그리고 행동표로 하나 되자, 전도하자, 그리고 변화되자, 이 셋으로 잡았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지상명령을 우리가 따르려면 하나 되는 것은, 어, 가장, 어, 첫 번째 우리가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씨비엠씨에 조인한 이유는 우리가 혼자 할 수 없는 것을 다 함께 하기 위해서, 어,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전도를 우리 각자 할 수 있습니다. 어, 주님의 일을 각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인 것은 하나가 되어서 이 거룩한 공동체를 통해서 주님께서 뜻하신 이 마지막 때에 무엇인가 큰 사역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개인의 의견과 자기의 주장과 이런 모든 것들 조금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고 하는 그러한 제 둘째 계명을 바탕으로 우리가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함께 품어가는 그러한 따뜻한 씨비엠씨 공동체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 전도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지난 칠십오 년이라고 하는 긴 역사를 가진 씨비엠씨지만 전도의 열매를 우리가 생각할 때에 회원 수도 그렇고 주님 보시기에 어, 좀 부족한 점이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동의하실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어, 개별적으로 전도는 물론이지만은 지회 안에서도 어, 팀을 이루어서 전도 캠페인을 열심히 벌려서 우리가 전방위적으로 복음을 전파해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중앙에서는 어, 실전 전도 노하우를 신속히 정립하여 교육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아까 비전 스쿨 말씀하셨는데 어, 앞으로 씨비엠씨만의 CBMC 일터 사역자 훈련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비전 스쿨은 가능한 연합회별로 전부 다 어, 나눠줘서 그쪽에서 직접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비전 스쿨이 가장 기초적인 교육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정말 씨비엠씨만이 어, 자랑스럽게 마치 선교사를 파견할 때 어, 훈련시키듯이 사역자 훈련을 제대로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소에서도 간수에게 전도하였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기 바로 직전에도 강도에게 전도하였듯이 우리는 우리의 목숨을 다할 때까지 전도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구원받은 어떤 성도에게 구원받고 나니 무엇이 달라졌느냐 물어봤더니 한 가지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냐 그랬더니 이 뜨거운 은혜 가운데 전도를 하지 않으면 잠이 안 온다고. 하루하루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막 그냥 속에서 넘쳐 흐른다고 그러, 그러더군요. 그래서 우리가 어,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셋째는 우리들 자신이 변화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주님의 아바타가 되어서 어, 정말 어, 우리가 먼저 바울이 될 때에 디모데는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변화되어서 어, 참된 사명자로서 어, 어, 열심히 일한다면은 주님께서 우리 곁에 많은 어, 신도들을 붙여주시라고 믿습니다. 저는 앞으로 중앙회장으로서 우리 조직의 모든 자원을 지회 활성화와 전도 양육이라고 하는 본질적 사명에 집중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현장 중심의 새로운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어, 운영위원회가 좀 더 분과 중심으로 이루어졌지만은 앞으로는 분과를 담당하신 분들 외에 실제로 현장에서 뛰고 있는 연합회장님들과 같이 어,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정말 어, 실전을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운영체계로 바꿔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행사주의보다, 행사 위주의 운영보다 좀 더 소통과 연수 중심으로 바꾸어서 체제를 개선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주위에 이 사회에 어, 정말 어, 우리가 존경하는 그러한 크리스천 리더들을 우리가 좀 더 많이 영입해야 되겠습니다. 교회에서도 알곡 중에 알곡 같은 그러한 장로님들과 집사님들을 우리가 씨비엠씨에 영입하여 어, 정말 우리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씨비엠씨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회 창립을 일반 지회보다 세 가지 다른 종류의 지회를 앞으로 추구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일터 변화를 하려면은 우리 사내에 회사 안에 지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회사 안에 지회도, 어, 만들어 나가고, 저희가 또 교회 안에도 작은 교회들은 아직 그 만인 제사장 시대에 걸맞는 그러한 평신도 운동에 어, 집중하지 못하고 전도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교회 목사님들하고 제가 얘기해 본 결과 그러한 교회 안에 CBMC 지회를 만들어서 그 교회도 육성하고 우리 씨비엠씨도 교회 문화를 바꿔나가는 그러한 훌륭한 일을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해외에 선교사는 보내지만은 지금 우리 한국은 외국에서 온 외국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다문화 외국인들 그 커뮤니티 안에 우리가 그들이 그들을 위한 그러한 CBMC 지회를 많이 만들어서 그들이, 어, 정말로, 어, 고향에, 고향 땅에 또한 그 CBMC 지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어, 외적으로 또한 질적으로, 어, 성장하는 그러한 우리 씨비엠씨를 만들기로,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 이 사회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우리가 세계 평화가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정치적인 또 경제적인 이 모든 것을 보면은 돌아가는 게 심상치 않습니다. <laughs> 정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도 너무나 많이 발달해서 앞으로 우리 삶을 컨트롤할 에이아이 시대가 아니라 에이지아이 시대가 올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삼 년, 오 년 안에 온다고 합니다. 어, 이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씨비엠씨의 역할이 무엇인가, 씨비엠씨가 가져야 할 그런 테크놀로지 플랫폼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어, 제 배경도 그렇지만은, 어, 우리가 힘을 합해서, 어, 아이티, 에이아이 이런 것을 아시는 분들이 다 함께 모여서 우리가 씨비엠씨가 앞으로 가져야 할 플랫폼을 만들어 나가고, 어, 이를 통해서 젊은이들과 소통해서 젊은 세대들이 그들의 문화를, CBMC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어, 금년에는 전도, 하나 되는 것, 변화되는 것, 여기에 힘쓴다면 이십칠 년에는 일터 변화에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어, 나아가서, 어, 한국과 지역사회, 세계사회의 씨비엠씨의 영향력, 한국 씨비엠씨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CBMC 중앙회, 아, 국제 CBMC 중앙회 이사 역할을 하면서 느낀 것은 한국 씨비엠씨가 살아야 국제 씨비엠씨가 산다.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발벗고 세계를 향해서 한국 민족답게 이 마지막 때에 정말 복음 전파를 하고 우리의 영역을 넓혀 나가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성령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만인 제사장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또 우리의 모이는 일터가 보이지 않는 교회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터에서 사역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우리들에게 세상적인 성공이나 기업의 규모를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사람을 구원시키는 조직이지 기업을 구원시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터 변화도 구원 사역을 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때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영혼을 구원했는지, 몇 명의 디모데를 세웠는지 분명히 우리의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순종의 열매를 말씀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 년 동안 우리가 씨비엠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힘을 합해서 더 높은 차원의 영적 공동체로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저의 취임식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일터 사역자의 취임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저의 취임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